늦은 아침에 숙취에서 깨어나 안찌랑역을 향한다. 이번 주는 김치 관련된 국밥집 두 곳을 먹을 예정이다. 여기는 김치가 들어가는 게 특징이고, 다대기에도 김치 관련된 재료가 들어간 것 같다. 일단 토렴식의 돼지머리를 사용했고, 배고프니까 빨리 가게로 들어선다. 목소리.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돼지국밥 주문 후 내부를 본다. 후끈하고 습기찬 바깥과 달리 아침부터 에어컨으로 쾌적한 환경. 가격은 어느새 8,000원이 되었고, 묵은지 탓인지 원산지가 독특하게 배추김치와 국밥김치로 나뉘었다. 주문으로부터 약 5분 후 국밥이 도착했다. 일단 첫 국물. 맑고 묵은지 녹았고 머릿고기 비릿한 맛이 살짝 느껴진다. 고개를 갸웃거리다가 여름이라 그럴 수도 있다고 짐작. 빠른 타이밍에 다대기와 새우젓을 비빈다. 밥이 좀 많아진 느낌. 그래도 고기 또한 그만큼 있다. 염도는 좀 짠 편이나 크게 짜진 않았고, 이후 국물은 김치 매운맛이 주를 이루었고, 입술에 달라붙는 점도와 적당한 기름짐, 약간 짠 느낌이 보조를 이룬다. 고기 질감은 봉긋하며 부드러운 식감의 머릿고기, 진한 김치 국물 맛에 고기 살짝 비릿함은 완벽히 가려졌다. 깍두기는 달달하며 쌉싸름했고, 김치는 굉장히 시큼. 전체적으로 겨울에 먹을 적과는 또 다른 느낌이다. 이게 김치 자체가 계절을 타서 그런지 몰라도 미묘하게 맛이 달라졌다. 별 4에서 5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인데, 오늘은 별 4. 이게 김치 맛이 너무 강했다. 대신 이제 한 날씨 풀리면 김치랑 돼지 맛이랑 딱 절묘하게 어울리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국밥 로드에는 놓고 이제 뭐 쉬었다가 김치 관련된 국밥을 먹을 예정이다. 근데 이게 확실히 여름에 김치 관련된 국밥을 먹어보니까 맛이 확실히 떨어지네.
커버가 안 된다. 솔직히 오늘은 실망했다. 운동 헬스장으로 향한다.